오늘은 비키니를 들고 왔어요. 저 미쮸의 최애 두 가지만 딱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아, 내가 그렇게 뭐 계란 후라이는 아니지. 생각보다 훨씬 민망하다. 대놓고 드러나니까 보일 것 같아. 무슨 색깔인지 보일 것 같아요. 이거 이게 뒤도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안녕하세요. 더피치의 미쮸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늘은 비키니를 들고 왔어요. 솔직히 요번 여름이면은 비키니 못 입은 사람 많잖아. 저도 비키니 너무 입고 싶었는데 오늘 그래서 입어보려고. 야! 근데 몰라, 이게 비키니 자체가 좀 저가 브랜드거든요. 제가 긁어 모아온 것도 있고 여기저기 하는데 뭐 친구들 거 빌린 것도 있고, 처음 보는 비키니들 한번 다른 여성분의 취향은 어떤지 또 제 취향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쮸입니다. 여기 보면은 생각보다 비키니들 꽤 깔려 있는데요. 아, 그럼 요 많은 비키니 중에 저 미쮸의 최애 두 가지만 딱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될까? 야! 딱 멀리서 보니까 이게 딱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. 요거는 뭔가 아, 귀엽긴 한데 땡땡이 자체가 색깔 컬러는 뭔가 카키 느낌이라 가지고 개구리 같기도 하고, 이거를 이게 귀엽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모르겠어요. 요런 컬러는 입어본 적이 없는데 이 귀여운 컬러와는 다르게 꼭지만 가리는 그런, 그렇잖아 이게. 아, 요런 게 땡땡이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이게 밑에 딱 달라붙으면서 가릴 때 좀 가려줘야 되는데 얘는 생각보다 가리는 게 많이 없네요. 얘는 세트. 뭐 어디가 앞이야 이거? 여러분들 어디가 앞인지 잘 모르겠잖아요. 나만 모르겠는 거야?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입니다. 근데 사실 이런 거는 입으면 이게 똥꼬가 뒤에 껴요. 뒤에 껴가지고 이게 엉덩이가 그대로 드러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입을 때는 조금 주의를 하시는 거. 어쨌든 얘 귀엽네요. 땡땡이라 가지고 귀엽네. 응, 오케이. 일단 얘 쑥 첫 번째 거 하고 미쮸입니다. 두 번째는 어, 얘. 아니 이거는 야, 뭐 어떻게 입으라는 거지 이거는? 아니 뭐 이거 거미줄이야 뭐야 이거는? 이런 거는 이제 혼자 못 입어요. 이런 거 막 뒤에서 이게 누가 이게 묶어주는 사람 있어야 되고, 뒤에서 약 친구들 불러가지고 야 이거 좀 해줘 이러면서 막 뒤에 좀 묶어줘 이러면서 하는 거라 솔직히 손 많이 갑니다 이런 거. 얘도 세트네. 요거는 엉덩이는 다 가려지겠네요. 뭐 귀여운 것 같아. 디자인 자체는 귀여운데 아 이거는 혼자 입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. 그러니까 얘는 뭐 양말. 두 번째는 양말. 자, 넌 절로 가 있고. 야! 세 번째, 어우, 요런 monokini 요거 좋죠. 솔직히 monokini 같은 게 진짜 좋은 게 뱃살에 신경 안 써도 되는 거. 이렇게 골반이 있으신 분들이 입으면은 정말 딱 예쁘. 아이, 아유 근데 얘는 항상 이런 거 보면 나는 막 팔 넣어야 되는 부분에 머리 낑겨 들어가 있고 막 이렇게 이, 이런 식으로 막 입혀다 보니까 이런 거 입을 때 솔직히 옆에서 누가 도와줘야 되더라고요. 하지만 이런 거는 좀 한 번쯤 입어보고 싶었어요. 나 이런 monokini가 없었거든요. 어, 안에 뽕도 들어가 있어. 뽕도 좀 통통하게 들어가 있다. 아까 쟤네들은 솔직히 좀 그게 없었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좀 자신감이 없었는데 얘는 뽕이 그 에어가 들어가 있었어요.
마음에 드네. 미쭈입니다. 그리고 딱 세트로 나온 거 마지막. 짜자자잔. <laughs> 아, 그거 같지 않아요? 뭐지? 달마시안! 이렇게 입기 편하게 위에도 응, 이렇게 딱 하는데 아, 요게 조금 더 위험할 수 있겠네요. 꼭지만 가리는 그런. 얘는 요 멍멍이 느낌 때문에 좀 귀여운 느낌도 있는? 아, 얘는 어, 얘는 한 번에 찾았어. 얘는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를 한 번에 알았어요. 아, 그냥 이거 입으라는 건가? 얘는 이게 바로 찾아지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또? 아, 몰라. 근데 진짜 이런 걸 처음 들고 왔는데 그런 거 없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실리콘처럼 탁 붙여가지고 모아주는 패드가 있어요. 그런 게 있어야지 좀 당당해지잖아. 근데 얘는 지금 그 실리콘 패드를 이렇게 가려주는 부분 요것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패드를 붙이면은 다 티가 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얘는 그냥 패드 없이 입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자신감이 떨어지는데, 야, 우리 멍멍이 커플로 가볼까? 이씨, 야, 무섭다고 하지 마. 일단 지금 제 최애는 요거 달마시안. 아, 두 번째는 사실 비키니 입으니까 요 모노키니도 하나 입어보고 싶기도 하고, monokini 하나로 좀 몸매를 가려놓다가 나중에 요걸로 날 것 그대로를 보시면 되니까. 그쵸? 솔직히 이거 보려고 들어왔잖아. 그러니까 첫 방에는 요런 걸로 대충 이렇게 좀 가려놨다가 두 번째 요 달마시안으로 변신하고 오겠습니다. 오케이? 입고 올게요. 요거부터 간다. <laughs> 짠! 모노키니가 이게 좋긴 좋네. 그 아까 다른 비키니들 봤을 때는 제일 좋은 점이 안에 제가 이게 실리콘 패드를 이렇게 탁 붙이는 거 있잖아요. 우리 언니들은 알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딱 붙여놨는데 근데 이게 잘 티가 안 나는데 비키니들은 그걸 못 붙이잖아. 골이 안 생기잖아. 근데 요거 보이나 지금? 근데 은근히 요거 자체가 이렇게 자신감의 차이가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탁 모아주는 게 있으면은 아, 내가 그렇게 뭐 계란 후라이는 아니지. 짠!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괜찮아. 이게 그 뱃살 같은 게 만약에 있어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서 보니까 티 하나도 안 나잖아요. 뱃살 이렇게 톡 튀어나와도 이 monokini 자체가 여기 다 가려주니까. 근데 비키니는 티가 날 거잖아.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뱃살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으면은 민망하잖아. monokini 요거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한 피 볼까? 아? 자. 어우, 모노키니도 입어봤겠다. 이제 비키니를 입어야 되는데 또 다음 비키니 이겁니다. 달마시안! 예쁠 것 같아 은근히. 입고 올게 빨랑. 아이 진짜. 아니, 아, 이게 원래 이 정도예요? 생각보다 훨씬 민망하다. 대놓고 드러나니까 너무 민망해요 지금. 음, 아우 모르겠어요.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불안한 게 이게 딱 달라붙는 게 아니니까 이게 움직이면은 그 보일 것 같아. 무슨 색깔인지 보일 것 같아요. 미쭈입니다. 아, 보지 마. <laughs> 난생 처음 요런 디자인 입어봤는데 뒤도 뒤도 요 앞 디자인이랑 비슷하게 봐봐, 이게 뒤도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뒤, 내 뒤를 못 보니까 지금 모르겠어. 어떻게 보여? <laughs> 아이, 아이 부끄러웠다 이거. 어머, 아까 monokini 입어본 거랑 요 달마시안이랑 이게 둘 중에 더 마음에 드는 거는 그래도 새로운 도전을 했던 요 달마시안 뭔가 좀 좋긴 하네요. 아, 사실 요번 여름에 이제 비키니 못 입었던 한 해 여기서 좀 제대로 푸는 것 같은데, 아니 이게 뭐 나 혼자 있으면 입으면 되겠는데 부끄러움이 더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못 입었던 비키니 다 입어봐가지고 한은 풀었다! 만세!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미쮸의 두 가지 컨셉 입어봤습니다. 어때요? 아까 게 예뻤어요? 지금 게 예뻤어요? 뭐 둘 다 안 예뻤으면 말고 해도 저는 뭐 나름대로 만족합니다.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더 새로운 컨셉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테니까 그때 만나요. 안녕. 아니 오늘 부끄러우니까 여기까지 하는 걸로. <laughs> 아유 몰라. 아이씨.